네, 안녕하세요. 그릿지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네, 프리미엄 콘텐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미 발행한 콘텐츠인데 비공개하고 싶으시다라고 질문 주셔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리미엄 콘텐츠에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발행 콘텐츠 관리를 눌러주시면 이제 발행된 콘텐츠가 뜹니다. 여기에서 내가 비공개하고 싶은 콘텐츠를 클릭하시고 여기 하단 보시면 판매, 설정, 수정이 있어요. 판매, 설정, 수정. 네, 이걸 클릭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서 구독 상품으로 포함하기, 구독 상품에서 제외하기 있어요. 여기에서 구독 상품에서 제외하시면 구독에서 이 콘텐츠가 빠지게 됩니다. 확인 눌러볼게요. 그러면 네, 콘텐츠가 빠졌습니다. 이렇게 간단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구독료는 설정하셨는데 가끔 단건을 어떻게 설정할지 몰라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단건 너무 쉬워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글을 발행했다고 가정하고 다음 눌러볼게요. 자, 여기에서 하나씩 다 선택하시고 자, 구독 상품만 이렇게 어, 체크하신 거예요, yes로. 그래서 단건 상품에도 yes로 열어주셔야 단건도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단건 상품에는 여기 상품이 어떤 글이었는지 쓰신 다음에 이용기간 저는 보통 7일 해요. 그래서 가격 설정해 주시면 구독도 자동으로 뜨고 단건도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단건을 설정을 못 하셨다 하시면 여기가 yes로 열려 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yes로 열어주시면 됩니다. 네, 너무 간단하죠? 프리미엄 콘텐츠는 굉장히 심플하고 아주 좋은 매달 구독 시스템이고 나만의 콘텐츠로 다른 사람에게 가치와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네, 저와 함께 같이 꾸준히 하루에 한 개는 힘들죠. <laughs> 일주일에 최소 한 개씩 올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